자, 십이 번 문제. 한 변의 길이가 팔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에 대접하는 피큐알에스의 넓이의 최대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음, 기본적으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될 거 아닌가. 얘가 피큐알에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가로의 길이하고 세로의 길이가 한 문자로 정리가 되어야, 한 문자, 한 문자로 정리가 되어야 넓이를 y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해가지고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에 용이해지겠지. 그래서 이제 한 문자를 가지고 표현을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가만히 보는데 얘가 정삼각형이라는 힌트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얘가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이 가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가 똑같은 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끔 쭉 정리를 하니까 얘가 정삼각형이므로 비큐의 길이하고 씨알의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비큐의 길이를 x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도 x가 되겠지. 그러면 Q에서 R까지 가로의 길이는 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요 세로의 길이를 x로 표현을 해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이 길이가 x로 표현이 돼야 돼, 이 길이가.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할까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요. 이 삼각형의 힌트가 있어요. 자, 이 삼각형을 확대를 하면 정삼각형이잖아. 얘는 구십 도, 여긴 육십 도야. 그럼 여기는 삼십 도지. 자, 이것의 비율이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배웠죠? 중학교 때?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배웠죠. 자, 그런데 방금 전에 여기의 길이를 x라고 해놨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의 길이는 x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이거의 세로의 길이는 x 루트 삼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럼 한 문자로 정리가 다 되었네요. 그럼 얘가 팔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 x 루트 삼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 표현되는 것을 넓이라고 한다면 이걸 전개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최대 최소 문제로 바꿀 수가 있겠지. 전개하면 팔 엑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루트 삼. 이쁘게 다시 마이너스 이 루트 삼 x의 제곱 플러스 팔 루트 삼 엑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으로 묶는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를 해줘서 표준형으로 만들면 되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를 밖으로 뺐을 때 플러스 팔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이 콤마 팔 루트 삼이고 아래로 볼록 그래프인 네, 그런 함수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니네가 어 그러면 정답은 얘겠네. 아니, 아래로 볼록 아니죠. 쏘리 쏘리. 네, 위로 볼록이네요. 그러면 얘는 정답은 팔 루트 삼이겠네. 이렇게 바로 정답을 쓰시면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라면 감점이에요. 항상 이렇게 활용 문제에서 내가 여기에 x를 여기에다가 놨잖아요. 그쵸? 그래서 양쪽에 이걸 x라고 했기 때문에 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가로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대입할 수 있는 x값의 범위가 한정돼져요. 왜냐하면 이것은 길이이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 없지. 음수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x는 사보다 커지면 안 되는 거야. 따라서 x는 사보다 작아야 되겠고 그 대입되는 숫자는 당연히 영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영보다는 커야 돼. 이러한 x의 범위를 찾아서 적어줘야만 이 문제를 잘 풀었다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럼 결국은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이 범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최대값은 역시나 팔 루트 삼. 그래서 객관식으로 나왔을 땐 사실 니네가 정말로 알고 풀었는지 모르고 풀었는지는 구분할 수가 없지만 너희들 스스로가 아, 나는 이거를 생각했다 하는 사람들은 진짜 수학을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십삼 번 볼게요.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이게 있는데 이거의 두 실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겠다 그랬어요. 그럼 이건 좀 보자마자 익숙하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m이고 알파 베타는 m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딱 적을 수가 있게 되지. 그러면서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최소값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최, 이것은 알파 플러스 왜 이러니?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m이니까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 m 플러스 삼 전개하시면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육이 되죠. 이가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럼 이거의 최소값을 y라고 한다면 얘는 y는 이라고 식을 전개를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럼 얘는 m제곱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바뀔 수가 있고, 요만큼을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칠 이렇게. 그럼 얘는 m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고 위로 볼록 그래프가 아니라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일인 이차 함수죠. 자, 그럼 최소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봤을 때 어, 마이너스 칠이요 이렇게 대답하면 큰일 난다고. 항상 어, 함수의 활용 문제에서는, 최대 최소의 활용 문제에서는 문제의 조건 속에 그렇다면 제일 최종적으로 따져봐야 될 게 무엇이냐? 바로 m의 범위이다. 그러면 그 m의 범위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를 보면은 도저히 모르겠는데요. 어디에 숨어 있냐면 여기에 숨어 있는 거예요. 이 방정식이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고 했잖아. 그럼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면 이 방정식의 판별식 d가 반드시 영보다 커야 됩니다 라는 조건이 숨어 있는 거지. 그래서 그 d의 조건을 위해서 판별식 d를 세워보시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게 영보다 커야 된다고요. 그럼 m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엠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죠. 이것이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얘도 m에 관한 이차 함수야. 좌변이. 얘는 y는 영, x축이야. 그럼 왼쪽의 그래프를 좌표평면 m에 대한 좌표평면으로 두고 마이너스 이하고 육을 지날 때 영이 되고 아래로 볼록 그래프인데 이 상황에서 영, 즉 이 m축보다 큰 그래프가 어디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이쪽하고 이쪽 부분이야. 그런데 이쪽하고 이쪽 부분을 나타내는 m의 값들은 여기에 있어. 이렇게 대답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m의 범위는 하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되고 얘는 육보다 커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두 개의 범위 속에서 최종적으로 최소값은 어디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일보다 왼쪽으로 세 칸 떨어져서 있죠. 마이너스 이가. 그런데 육이라는 녀석은 일보다 오른쪽으로 다섯 칸이나 떨어져 있죠. 멀리 육이. 그럼 이 그래프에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프는 한참 올라가서 어 이게 아니네. 작다지 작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치면 나는 x가 아니 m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 대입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는 여긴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은 이쪽이거든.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부분을 선택하겠어 라는 게 되고, 육보다 크다는 것은 육은 한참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 더 올라가는 부분만 선택하겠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해당되는 범위를 좀 굵게 표시하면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이렇게 요 양쪽 날개 부분이 최종적으로 내가 원하는 그래프의 모습이야. 그럼 이 중에서 최소값이 어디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여기지, 여기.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m 대신에 얼마를 대입했을 때? 네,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그때 최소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빼기 칠이 되므로 정답은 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아까 십이 번에서도 늘 요 x의 범위를 꼭 함수에선 찾아야 돼요 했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m이라는 새로운 변수에 대한 범위가 필요했던 문제였어. 정말 중요해요. 그 최대 최소에 활용해서 범위를 찾는 것은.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가볼까요? 자, 십사 번 문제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있는데 y축하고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겠다. 그럼 니는 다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조금만 더 줄일게요. 글. 음. 여기는 a라는 녀석은 어, 이 그래프가 y축하고 만나는 점이니까 x 대신 영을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얘는 영, 이가 되겠다. 자, b라는 녀석과 c라는 녀석은 얘가 x축하고 만나는 거니까 얘가 영이 되었을 때의 x값들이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식이 나오니까 x는 일이거나 이겠지. 즉 b의 좌표가 일, 영이고요. C의 좌표가 이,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새로운 P, P라는 점이 있어요. A, B. 얘가 점 A에서부터 시작해서 B를 거쳐서 C까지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여기를 시작으로 여기를 시작으로 이렇게 B를 거쳐서 딱 C까지 움직이는 그러한 P가 있다는 거죠. 이 빨간색 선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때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음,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은 지금 변수가 두 개 있죠? 그러니까 얘를 하나로 통일시켜야만 최대 최소를 그래프를 그려서 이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a와 b라는 녀석은 무엇이냐? 이 점 P라는 녀석의 값이란 말이에요. 그럼 P라는 녀석은 여기 어딘가를 왔다 갔다 하고 다니는 순서쌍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이 a라는 건 x좌표예요. 그런데 이 x좌표는 최소 어디까지에서 어디까지, 최대 어디까지만 움직일 수 있냐면 a라는 녀석은 제일 작게 대입할 수 있는 숫자가 영까지밖에 없죠. 그리고 최대 어디까지 대입할 수 있냐면 이까지 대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a라는 녀석의 범위가 딱 주어져요. 그럼 그 a를 어디다 대입해야 b가 나와요? 그렇지, 이 그래프에다가 대입해야 y값이 얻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위에 있죠. 뭐가? a, b가. 그럼 그 a, b를 여기다가 대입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b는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아까 선생님이 빨간색 줄을 한 문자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그 힌트가 주어지는 거죠. 이제 다 나온 거예요. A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한 문자로 통일할 수 있는 힌트가 주어져 있어요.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이라는 녀석은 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플러스 삼으로 바뀌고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오라는 식으로 바뀝니다. 얘가. 그럼 얘가 얘예요. 그럼 이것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죠. 그럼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요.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일 콤마 사고요. 아래로 볼록 그래프고 그때 꼭지점이 일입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된다? 범위를 알아야 된다. 근데 얘는 뭐에 대한 범위냐? A에 대한 범위다. 그런데 A의 범위가 아까 주어져 있었지. 영에서 이라고. 그러면 영이란 숫자는 일보다 왼쪽으로 한 칸 가 있고요. 이라는 숫자는 오른쪽으로 한 칸 가 있으니까 여기에 값은 똑같겠네요.
그쵸? 영을 대입한 값이나 이를 대입한 값이나 똑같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는 최대값은 a가 영일 때도 a가 이일 때도 상관없이 둘 다 만족하는 값이에요. 그래서 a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고 일 더하기 사니까 오 해서 최대값이 얻어지고요. 최소값은 꼭지점의 좌표죠. a가 일일 때 사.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을 더하세요 라고 정답을 물어봤으니까 답은 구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다. 자, 여기서 그러면 잘라가겠습니다.